자, 두 부등식의 해가 일치한다라는 건 그냥 방정식으로 봤을 때 두 근이 같다 이렇게 이해해도 된다라고 이야기 계속하고 있었고요. 그래서 요거 이제 방정식 그냥 여러분 이거 부등식의 해 범위 나오면 그냥 방정식 푼다고 생각해. 예, 이게 여러분 입장에선 이해가 하기가 더 편합니다. 어쨌든 경계값이 생길 텐데 그 경계값이 결국에 이 방정식의 해랑 똑같다라는 거기 때문에요. 뭐 그렇게 생각해도 되지만 그냥 이렇게 어차피 푸는 방법은 뭐 방정식처럼 풀긴 할 건데 요거부터 보면 그래프가 이쪽은 뾰족한 거, 요거는 직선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이쪽에 해당하는 건 그냥 3x-1 그대로 나온 것일 거기 때문에 3x-1이 x 플러스 2랑 같다고 하면 아, 5구나. 여기 5네요. 그래서 여기 이제 5랑 같다고 하면 이제 x가 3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교점의 x좌표가 3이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, 이쪽은 기울기가 음수니까 여기 마이너스 달고 나왔다고 생각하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 x 플러스 5다라는 방정식을 풀면 여기서는 이제 x가 마이너스 1이라는 친구가 나올 거예요. 결국 이 직선이 절대값 그래프보다 위에 있는 경우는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죠. 결국에 이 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된다라는 건 이 방정식으로 봤을 때 요 2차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1이랑 3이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네, 이렇게 푸는 게 편하니까 이렇게 풀겠습니다. 그래서 a-1분의 1, 두 근의 곱이죠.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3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3a 플러스 3이 1이라고 하면 a는 마이너스 3분의 2가 돼야 된다. 이렇게 맞춰줄 수가 있겠고요. <clears throat> 아, 그냥 3분의 2. 미안해요. 3분의 2. 아이고. 그 다음에 두 근의 합 a-1분의 b 플러스 1 여기다 마이너스 붙인 거는 두 근의 합이니까 2가 돼야 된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a에다가 3분의 2를 집어넣으면 이쪽이 마이너스 3분의 1인데 이거 곱해서 그냥 b 플러스 1이 이제 3분의 2가 된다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3분의 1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서 두 개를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9분의 2가 되는구나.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